오늘 김민재 선수의 기록을 보면 오늘 경기에서도 경기 전체에서 볼을 클리어한 횟수가 1위, 그리고 슈팅을 블락한 횟수가 1위였거든요. 이제 그만큼 수비적으로 아주 뛰어난 활약을 펼친 경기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런데 오늘 경기가 나폴리에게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경기였습니다. 물론 오늘 만났던 크레모네세가 리그에서 19위, 강등권에 있는 팀이고 전력상 나폴리보다 훨씬 더 열세에 있는 팀이긴 하지만 나폴리가 리그와 챔스를 병행하고 있고 특히나 주중에는 아약스 원정을 떠나서 물론 6대1로 대승을 거두긴 했지만 원정을 갔다 오면서 체력적으로 어느 정도 부침이 있는 상태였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늘 크레모네세가 그러한 점을 노려서 아주 공격적인 경기를 펼치면서 나폴리를 강하게 압박하는 시간이 많았죠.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나폴리가 실수도 좀 많이 나오고 그리고 수비적으로 흔들리는 장면들이 꽤나 종종 나왔는데, 그럴 때마다 김민재만큼은 뒤에서 동료 선수들의 실수를 잘 커버해내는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가 지엘린스키가 아니라 은돔벨레를 선발로 출장시켰어요. 그런데 왼쪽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하니까 김민재 선수의 위쪽이거든요. 은돔벨레의 단점은 수비적인 가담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은돔벨레가 수비적으로 가담하지 않을 때 김민재가 수비적으로 부담해야 되는 범위가 꽤나 넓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은돔벨레가 김민재의 앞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크레모네세가 크로스를 올린 볼이 은돔벨레와 김민재 사이 공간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은돔벨레가 내려와서 이 볼을 처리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은돔벨레가 수비에 내려오지 않다 보니까 상대팀의 공격수가 흘러나오는 볼을 너무나 편하게 소유하는 장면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수비 앞 공간에서 김민재가 빠르게 튀어나와서 수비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도 은돔벨레는 내려오지 않고 있는데 김민재가 빠르게 튀어나오면서 상대 공격수의 슈팅을 막아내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만 봐도 은돔벨레가 김민재 위에 있을 때 은돔벨레의 수비 가담이 부족하기 때문에 김민재가 수비 앞 공간까지 커버해야 하는 장면이 나왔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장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은돔벨레가 수비로 부지런하게 내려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의 앞쪽 공간에는 공간이 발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때 크레모네세가 김민재의 앞 공간으로 볼을 전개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순간적으로 은돔벨레가 수비로 가담하지 않으니까 빠르게 뛰어나오면서 수비 앞 공간을 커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김민재가 은돔벨레 대신에 수비 앞 공간을 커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김민재가 지금 나폴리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동료 선수들이 수비 가담이 늦거나 아니면 실수가 나왔을 때 김민재가 빠른 스피드와 피지컬을 통해서 김민재가 수비적인 커버를 완벽하게 해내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기 장면들을 보면 다른 선수들의 실수도 계속해서 커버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인 로보트카가 측면으로 끌려 나와 있는 장면인데 그러다 보니까 로보트카의 뒤쪽에 아주 넓은 공간이 발생해요. 그런데 여기서 김민재가 뒤에 머무르고 있다가 크레모네세가 비어있는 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니까 빠르게 뛰어나와서 이 수비 앞 공간을 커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크레모네세가 슈팅을 시도하는데 이때 김민재가 빠르게 달려나오면서 슈팅을 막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이 장면 또한 김민재의 커버력이 매우 뛰어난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장면이 아주 결정적이었는데 라흐마니와 상대팀의 공격수가 볼을 경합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라흐마니도 살짝 체력적으로 지쳐 있어서 상대 공격수에게 돌파를 허용합니다. 곧바로 나폴리가 아주 위험한 실점 위기를 맞이하게 되죠. 그런데 이때 김민재가 반대편에 있다가 빠르게 달려나오면서 상대 공격수를 마크하러 움직이고 이때 상대 공격수의 볼을 빼앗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다른 각도로 보면 이 장면이거든요. 순간적으로 라흐마니가 상대 공격수에게 돌파를 허용하는데 분명히 멀리 있었어요. 그런데 빠르게 달려들면서 상대 공격수의 볼을 걷어내는 장면이거든요. 라흐마니의 실수에서 나왔던 아주 결정적인 위기를 김민재가 빠르게 달려와서 커버해내는 모습이었는데 요즘에 나폴리 경기들을 보면 자주 나오는 장면이고 이러한 장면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김민재 선수가 예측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자기 자리에 서서 수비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 공격의 전체적인 흐름, 그리고 동료 선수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 있다가 상대 공격수가 공격을 해 들어올 때 혹은 동료 선수가 실수할 때 빠르게 달려나가서 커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단순하게 피지컬이 좋은 선수가 아니라 지능적인 선수다 라고 평가받는 것이 바로 이러한 부분인데 이 장면만 봐도 아주 지능적인 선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김민재가 공격수보다 살짝 뒤에 머무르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측면에서 공격수에게 크로스를 올려주죠. 그런데 이때 김민재가 크로스가 올라올 것이라는 것을 미리 예측하고 빠르게 앞으로 달려나갑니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상대의 크로스를 공격수 앞에서 끊어내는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박스 안에서 사실 이렇게 과감하게 상대 공격수 앞으로 뛰어나가면서 볼을 끊어내는 게, 볼을 확실하게 끊어내지 못하면 순간적으로 상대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내줄 수가 있으니까 아주 과감한 행동인데, 김민재가 상대 공격의 방향을 아주 정확하게 예측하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과감한 플레이들이 정말 완벽하게 이루어지면서 김민재가 실수를 하지 않는 선에서 모든 공격을 잘 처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간적으로 볼이 김민재 앞에 있는 선수에게 떨어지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김민재가 분명히 뒤에 있었는데 앞선에 있는 공격수에게 볼이 떨어지는 것을 빠르게 예측하고 뛰어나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에서는 상대 공격수보다 앞에서 떨어지는 볼을 끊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처럼 김민재 선수는 기본적으로 수비적인 측면에서 피지컬도 좋고 스피드도 빠르고 신체적인 조건이 너무나 좋지만, 여기에 더해서 수비적인 센스나 경기 흐름을 읽는 능력, 이런 것들이 매우 매우 뛰어난 선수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제 기록을 보면요, 김민재가 현재 세리에에서 볼을 클리어한 횟수가 44번인데 이 기록이 세리에 전체에서 1위고요. 상대 공격수의 슈팅을 블락한 횟수가 12번인데 세리에 전체에서 두 번째로 많은 수치입니다. 사실 나폴리 정도면 이 리그 전체에서 전력이 좋은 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수비하는 상황이 다른 팀들보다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민재의 수비적인 수치가 이렇게 좋다는 것은 김민재 선수가 얼마나 좋은 수비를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기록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다만 이제 김민재 선수가 앞으로 이제 좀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들은 분명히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쉴 틈 없이 계속해서 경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 경기에서 라흐마니가 부상을 당했어요. 아직까지 정확한 검진 결과는 나오지 않았는데 그래도 한두 경기 정도는 빠질 수 있을 만큼의 부상 같아 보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스팔레티 감독이 수비 라인의 로테이션을 돌려줄 때는 라흐마니나 김민재 두 선수 중에 한 선수 정도는 남겨두고 로테이션을 돌렸었어요. 당연하게도 이제 주전 선수가 한 명 정도는 남아있어야 안정적인 수비가 가능하니까 이러한 전략을 택하고 있는데, 라흐마니가 부상으로 빠져 있다면 김민재 선수는 계속해서 선발로 출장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이제 백업 수비수라고 할 수 있는 주앙 제주스 그리고 웨스티고르가 두 선수 모두 아주 좋은 수비력을 가진 선수들이에요. 그래서 이 나폴리에서 가장 스쿼드가 두터운 위치가 중앙 수비 라인이거든요. 실제로 이제 라흐마니가 나오지 않았던 경기에서 김민재와 웨스티고르가 짝을 맞춰서 안정적인 수비를 펼쳤었고, 그리고 김민재가 나오지 않았던 경기에서는 라흐마니와 주앙 제주스가 짝을 맞춰서 아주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었어요. 이제 그만큼 나폴리의 수비 라인이 아주 좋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라흐마니가 없을 때는 웨스티고르랑 짝을 이룰 수도 있고요. 그리고 김민재가 이제 양발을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왼쪽에서도 뛸 수가 있지만 오른쪽에서 뛴다면 주앙 제주스가 나와서 주앙 제주스와 김민재 이 두 선수의 조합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김민재 선수가 오른발잡이이기 때문에 현재 나폴리에서 뛰고 있는 왼쪽 센터백보다는 오른쪽에서 뛰었을 때 조금 더 잘하죠. 심지어 이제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물론 체력적으로는 부담감이 있겠지만 라흐마니가 부상으로 경기에 나오지 못했을 때는 웨스티고르랑 짝을 맞추든 아니면 주앙 제주스랑 짝을 이루든 어떤 선수와 짝을 이뤄도 분명히 김민재 선수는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줄 거고 나폴리 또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가 사실 나폴리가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는 경기였기 때문에 조금 이제 경기력적인 측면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 그리고 강등권에 있는 크레모네세를 상대로 좀 고전했던 경기였거든요. 근데 이제 막판에 득점이 들어가면서 4대1 또 대승을 거뒀는데 이제 이 나폴리의 성적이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 리그에서 9경기에서 7승 2무고요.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3경기에서 3연승이죠. 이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시즌이 개막한 이후에 12경기에서 패배가 없는 상태고요. 이제 그만큼 나폴리가 이번 시즌 아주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당연하게도 흐비차나 여러 선수들이 있겠지만 그 핵심 멤버 중에는 김민재의 영향력이 매우 매우 크다. 그리고 오늘 경기만 봐도 오늘 경기 나폴리가 수비적으로 흔들리는 경기에서 김민재만큼은 수비적으로 흔들리지 않으면서 김민재가 나폴리의 승리를 이끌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실점 장면에서는 공격수의 슈팅이 굴절되면서 김민재가 막을 수 없는 위치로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 이 실점 장면에서는 김민재 선수가 막을 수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